게임스탑은 지난 이 주 동안 주가가 네 배로 뛰었습니다. 불과 몇 주 전에 십팔 달러였던 주가가 삼백팔십 달러까지 상승해 백삼십삼 점 일삼 퍼센트 오른 셈입니다. 최대 극장 체인인 에이엠씨 엔터테인먼트는 한때 사백이십 퍼센트까지 폭등하기도 했습니다. 익스프레스, 푸보티비, 코스코퍼레이션 등 이른바 공매도 물량이 많은 주식들이 모두 세 자릿수대로 급등했습니다. 기업 실적이나 전망이 좋아서가 아니라 월스트리트 베츠가 반공매도 운동의 대상 종목으로 지목했기 때문입니다. 이 회사들을 선호하는 젊은 세대 위주의 개미 투자자들이 매수에 뛰어든 겁니다. 게임스탑은 지난해 삼 분기 이후 헤지펀드의 주요 공매도 대상이 됐습니다. 헤지펀드는 이 종목의 기초 체력이 개선되지 않았는데 주가가 오른 것을 보고 금방 폭락할 것이라고 판단해 큰 금액의 공매도를 걸었습니다. 그러나 월스트리트 베츠의 매수세가 계속되면서 주가가 더 올라 공매도 헤지펀드는 큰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. 씨엔비씨는 게임스탑의 주가 상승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의 힘을 과소평가할 수 없음을 보여준다며 개인은 공매도 비중이 높은 다른 종목을 찾아 매수 강도를 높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레딧의 한 사용자는 이천칠, 팔 년에 시장 붕괴를 일으킨 세력들이 권력을 잡고 있고 더 부자가 되기 위해 계속해서 시장을 조작하며 개인 투자자들을 괴롭히고 있다며 우리는 공정한 몫을 되찾고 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주식을 사거나 공매도에서 돈을 버는 멜빈 캐피털 등 헤지펀드들은 작년 말까지 게임스탑에 대해 유통 주식의 두 배가 넘는 물량을 공매도해왔습니다. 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은 공매도가 집중된 종목을 한꺼번에 매수해 주가가 급등할 경우 헤지펀드들이 주식을 되사서 갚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이 또한 공략했습니다. 이에 따라 헤지펀드가 공매도를 청산하기 위해 대차 물량을 매수하면서 주가를 추가 상승시키기도 했습니다. 지난주 초 콜 옵션을 매수한 개미들은 만 달러를 투자해 백만 달러 수익을 냈다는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. 헤지펀드들은 그만큼 엄청난 손실을 보게 됐습니다. 지난 이십오 일 헤지펀드 업계에서 이십칠억 오천만 달러를 긴급 조달했던 멜빈 캐피털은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. 또 다른 헤지펀드 메이플 레인 캐피털도 삼십 퍼센트대 손실을 본 것으로 보도됐습니다. 이같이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이 모두 폭등하면서 많은 헤지펀드가 함께 대규모 손실 위기에 처했습니다. 개인 투자자들인 월스트리트 베츠의 이 같은 매수 캠페인은 실제로 주가를 움직이고 있습니다. 게임스탑이 폭등하기까지 힘을 더한 요소는 개인 투자자들도 쉽게 주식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주식 플랫폼 로빈후드와 미국의 여론 댓글 포럼인 레딧의 역할이 컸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